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교수입니다. 자, 오늘 다뤄볼 종목은 모아데이터입니다. 자, 모아데이터 이제 팔월 달, 팔월 말부터 이런 식으로 주가가 조금씩 꿈틀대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어요. 자, 그에 따라서 들어오는 거래량도 상당히 좀 많았던 모습이고요. 자, 장기간의 이 하락 추세가 상당히 오랫동안 좀 이어져 왔죠. 모아데이터가 좀 이슈를 받았던 게 바로 작년 하반기입니다. 자, 작년 하반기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바로 이 카카오톡 데이터 센터가 불이 나면서 이 데이터 보호 이슈가 좀 떠오르기 시작했죠. 자, 이제는 이 모든 우리의 개인 정보라든가 또 나아가서 회사 정보, 국가 정보 이런 게 전부 다 데이터로서 관리가 되기 때문에 이 데이터 보안이 상당히 중요시되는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작년 말에도 자, 이런 식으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점에서 부담 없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가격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려서 뭐 데이터 삼 법이 국회에서 통과되고 뭐 이런 이슈들과 함께 더불어서 우리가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이제 그런 자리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 네옴시티 관련 이슈가 있었죠. 지금도 네옴시티 관련 주들은 아직도 이 어마어마한 재료가 크게 남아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 초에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어요. 조금 눌림목 구간이었지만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면서 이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구간을 줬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눌림목 구간에서도 여러분들께 이 매수 관점으로서 여러분들께 이 위치들 분할 매수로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도 타점까지 오천 원 부근에서 수익 달성하실 수 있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주가가 크게 이렇게 하락을 해왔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거래량이 상당히 의미 있게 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 거래량을 바탕으로 해서 거래량을 계속해서 늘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상승을 시작하려고 꿈틀대는 그런 주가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모아데이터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재료 자체가 상당히 큰 재료입니다. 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우디아라비아 이 네옴시티 건설에서 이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에 대한 부분을 이 모아데이터가 수주할 수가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기가 된 거죠. 자, 그래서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는 결국은 이 사람들의 건강 정보나 이 신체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야기될 수 있는 질병을 미리 예방을 하고 또 그에 맞춰서 맞춤식 이런 헬스케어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려면은 이 사우디아라비아 의료 쪽에서 이 기존에 쓰이던 데이터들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 데이터들 바탕으로 이 모아데이터가 이 자신들의 에이아이 헬스케어 시스템에다가 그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 사람들에게 맞는 최적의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건데요. 자, 사우디에 지어지는 네옴시티는 최첨단 도시로서 아마 전 세계에 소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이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조차도 이 최고의 기술이 들어간 이 서비스를 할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자, 지금 현재 모아데이터는 리파드 인베스트먼트라는 이 사우디아라비아 쪽에 이 의료 쪽에서 많은 데이터를 가진 이 회사에게 이 데이터를 이 공급받기로 이 엠오유를 체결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네옴시티 건설이 이루어지고 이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가 구축이 되려고 할 때 이 사업을 수주할 가능성이 모아데이터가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 주가 상승 초입에 있는 걸로 여러분들께서 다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자, 지금 현재 쏟아져 나오고 있는 모아데이터에 대한 방대한 이 종목 정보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들, 앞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수익을 냈던 이 눌림목 구간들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카톡방, 그리고 문자를 통해서 자, 여러분들에게 모아데이터 충분히 우리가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이 수익 날 수 있는 정보들 모두 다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매수 매도 가격 정보뿐만 아니라 이 보고서와 모아데이터가 하고 있는 에이아이 헬스케어 서비스의 이 전망 등에 대한 모든 자료들까지 저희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 번으로 이 모아데이터라고 문자를 주시면요, 저희가 모아데이터 이전에 이렇게 수익을 냈던 구간들처럼 지금도 다시 한 번 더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오고 있으니까 모아데이터라고 문자를 주시면 모아데이터 관련 매수 매도 가격 정보와 보고서, 그리고 모아데이터가 속해 있는 에이아이 헬스케어 인공지능 관련 섹터의 이 전망 관련 정보들까지 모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주가 상승 즈음에 뭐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매수 매도 가격을 뭐 안내 드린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쉽게 이 매수 매도 가격 받아서 매매하시면요, 뭐 이전에 뭐 다른 구독자분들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이번에도 이 단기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중장기 세 배 이상을 저희가 예상하고 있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저희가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또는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저 시간이 지나면 사용할 수 없는 매수 매도 타점 정보다 보니까 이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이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으로 빠르게 문자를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을 듣다 보면 이 여러분 개개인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이 다 다르고 이 투자 성향과 필요로 하는 정보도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에게 맞춤형 정보를 좀 드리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관심 있는 종목에 대한 이 매수 매도 가격, 또 대응 전략, 그리고 해당 종목의 전망 관련 이런 보고서가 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관심 있으신 종목명을 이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으로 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서는요, 이제 보내주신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 그리고 보고서 등등 뭐 이런 각종 정보를 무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아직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뭐 종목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자, 그냥 종목도 추천해 달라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제 번호로 이 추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추천 종목에 대해서 매수 매도 가격 전략, 또 보고서와 같이 모든 정보를 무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황에 대한 정보도 보길 원하시면서 현재 또 수급이 살아있고 단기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중장기는 세 배 이상 바라볼 수 있는 이 다양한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가격 등 이 종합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이 문자를 보내시면 저희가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또는 문자를 통해서 자, 현재 주가 상승 예상되고 주목받고 있는 그런 종목들 관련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많은 정보가 또 부담스럽고 딱 내가 원하는 정보, 보고서라든지 매수, 매도 가격 같은 이런 특정 정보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에 제 번호로 원하시는 정보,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의 매수, 매도 가격 또는 삼성전자의 보고서, 자, 이렇게 보내주셔도 원하시는 정보만 콕 찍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정보를 받아보셔서 뭐 실제로 이 사람들이 추천하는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뭐 보고서의 내용이 유익한지, 뭐 제시한 매수 매도 가격으로 매매를 했을 때 수익이 나는지 한번 평가해 보셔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뭐 그만큼 저희들이 주식 관련 분석과 매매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좋은 무료 정보 공유 받아서 수익 나는 투자의 기회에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자, 현재 수익이 날 수 있는 또 종목에 대한 정보들 이제 얻기 위해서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데요. 자, 앞서 제가 더 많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자 보내시는 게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요. 제가 더욱더 이제 간단하게 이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요 버튼이 있어요. 자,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요. 자, 이렇게 영상 상세 내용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여기 상단에 보시면 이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파랗게 이렇게 주소가 하나 나와 있죠. 자, 이것을 클릭하시면요. 자, 우측에 보시는 이런 페이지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자, 제목 보시다시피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페이지입니다. 자, 여기서 이름과 그리고 연락처 요 두 가지만 여기다가 기입을 해주시고 요 참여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자, 무료 정보를 받으실 수 있도록 자동으로 이 참여 신청이 됩니다. 자, 참여 신청이 된 즉시 좌측에 보시는 이 문자를 받으시게 되는데요. 자, 여기 대표번호 일육육팔 오이삼공 번으로 이 단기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중장기 세 배 이상 바로 볼 수 있는 이 다양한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및 이 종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 모두 다 저희가 이 전문가들이 기업 탐방 직접 가서 이 기업 성장성이라든가 이런 거 다 보고 있고요. 그것들을 통해서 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드는 자, 그런 종목들에 한해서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의 많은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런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이 중장기로 가져갈 수 있는 우량 종목들에 대한 정보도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요. 자, 이 정보들을 통해서 수익 나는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더보기란에 요 주교수 무료정보 신청페이지 링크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자, 또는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 댓글이 있습니다. 요 댓글란에도 제가 동일하게 요 주교수 무료정보 신청페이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자, 이 링크 클릭하셔서 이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시고 이 돈 되는 이 좋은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울러 제가 여러분들에게 맞춤 정보를 이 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해주신 분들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와 함께 이 저희 훌륭한 전문가분들께서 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맞춤 정보가 무엇인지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전화를 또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맞춤 정보 필요하신 분들 전화를 꼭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주교수 주도주 특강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이 성공 투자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